안녕하세요. 오늘은 Q&A 답변을 해볼 건데요. 네, 답변 해볼 건데 일단은 Q&A 질문이 엄청 많이 왔어요. 네, 이제 한 개씩 다 읽어볼게요. 자, 시작! 첫 번째는 왜 유튜브 이름이 가영토리인가요? 그게 제가 원래 별명이 가영토리였어요. 근데 뭔가 귀엽다 보니까 그걸로 변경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몇 살이에요? 난 10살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는 뭔가 저도 잘 모르겠긴 한데 어쩌다 보니 다 허락하니까 이제 하게 됐어요. 네. 그다음 학교 생활이 재밌나요? 네, 재밌어요. 로벅스 몇 개? 자, 지금 로벅스는, 현재 로벅스는 2700 조금 넘습니다. 자, 그 다음은 유튜브 했고, 좋아하는 게임은 로블록스인가? 아니면 로블럭스 안에 맵에는 입양하세요나 아니면 그냥 타워예요. 네. 그리고 구독자를 얼마나 사랑하나요? 많이 많이요. <laughs> 네. 저 세상만큼. 네. 그 다음 구독자 목표는 현재 200명 and 250명 정도 됩니다. 300명도 돼요. 학원 다니나요? 학원은 많이 다닙니다. 네. 그렇게 많이 다니지 않는데 그래도 다닙니다. 찐 이름. 찐 이름은 성까지 말할게요. 제 이름은 주가영이고요. 이제 현지를 얼마나, 이건 아까 2700 조금 넘는다고 했고, 친구는 얼마나 있는지 잠시만요. 친구 세친은 그렇고, 자, 친구는 별로 있는지 엄청 많아서 잘 모르겠어요. 이제 친구가 말한 건데 이제 내가 얼마나 좋아하는데 그거는 따로 말해주고, 이제 브이로그 2는 언제 나오나요? 그거는 곧 나옵니다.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네. 키보드는 어떻게 했어? 잘 모르겠어요. 제가 잘 모르겠네요. 실제로 목소리, 얼굴 귀엽고 이쁜지 그건 저도 모르겠고요. 예쁠 것 같아요. 네, 귀여워요. 네. 나 기억나는지 당연히 알고요. 네.
성별은 여자. 그리고 이제 강토리의 게임 브이로그, 이제 게임 브이로그인데 이제 게임을 하니까 제가 브이로그처럼 게임에 있는 브이로그를 찍기도 하고 그냥 브이로그도 찍기도 하고 하니까 이렇게 강토리 있죠. 가족 구성은 어떻게 되나요? 자, 가족 구성은 엄마 아빠랑 있고요. 네. 그 다음 현질은 그건 아까 말했죠? 약 얼마 했냐면요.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 합쳐서 잘 모르겠네요. 네. 그 다음 펫 소개 해주실 수 있나요? 네, 펫 소개는 해줄 수 있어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펫 소개 완료. 그 다음 이제 거래방과 점프맵 등등 많이 올려주실 수 있나요? 네, 당연하죠. 그 다음 톨토리예요. 말했죠? 네. 자, 반모 받나요? 반모는 받진 않습니다. 딱히. 네. 입양 부자신가요? 네, 부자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부자 같네요. 네. 그 다음 키는? 네, 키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아, <laughs> 죄송합니다. 키를 잘 모르긴 한데, 네. 키, 원래 몸무게나 키 그런 건 제가 잘 몰라요. 그래서 잘 모르겠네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 Q&A 답변을 해봤는데요. 여기 더 말해주셔도 이제 작은 그 조그만 영상으로 한번 답변을 할 거니까 이제 더 많이 올려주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Q&A 답변 끝! 네. 엄청 재밌었던 그 날입니다. 네. 잘 모르는 것도 있긴 해서 좀 아쉬운 점이 있었겠죠. 네. 예. 그거를 잘 모르겠네. 그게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몰라서 저도 그게 2는 아마도 다음 주에 올라갈 것 같고요. 비행기는 또 나온다 하니까 헬리콥터랑 그 업데이트를 제가 잘 못 올렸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거래방도 실패를 많이 해서 네, 못 올리고 있고요. 그래서 헬리콥터랑 비행기 가치는 꼭 알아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안녕!